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기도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마다 무리를 보내시고 산에 올라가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골방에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만 내어드리며 집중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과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곳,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장소에서 하나님과 습관적으로 늘 교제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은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내 시간들이 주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고 먼저 하나님께 가장 귀한 시간을 내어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가장 큰 은혜는 바로 평강입니다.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평소에 기도로 하나님과 늘 대화하고 있는 사람은 큰 일이 다가올지라도 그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않게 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환경에 관계없이 늘 평강의 은혜를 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예수님은 또한 기도하실 때마다 자신의 뜻을 내려놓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할 때 내 말과 내 생각만을 나열하는 시간이 아니라 아버지의 생각을 깨달아 알고 말씀에 입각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뜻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할 수 있도록 먼저 말씀을 통해 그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깨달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천천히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눈에 띄게 하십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음성이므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받아 먹음으로 영의 양식으로 충만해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중요한 문제를 놓고 먼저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특별히 감당하기 어려운 힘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밤이 새도록 부르짖으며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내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천사도 우리의 기도를 돕고 힘을 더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를 본받아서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골방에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하게 힘을 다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한적한 산에 올라 외롭게 홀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기 원합니다. 골방에 앉아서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습관을 몸에 익혀서 더욱 기도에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